내일 것 미리 보는 매일 성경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이지만 토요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다윗이 모든 고관을 모았는데 내시도 왔네요. 예루살렘으로 소집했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께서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부친 아들 중에서 솔로몬을 기뻐하여서 온 이스라엘 왕을 삼으셨는데 아들 중에서 솔로몬을 택하였습니다. 솔로몬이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시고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다윗이 성전 복도와 집들, 곳간, 다락, 골방, 속죄소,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었습니다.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전 곳간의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솔로몬에게 주었습니다. 성전을 섬기는 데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금등잔대, 진설병, 대접의 종지, 순금, 무게도 정해주고요. 그룹들의 설계도를 만들고 무게를 정해주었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